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그야말로 어처구니 없다라는 말이 바로 나오는 그런 사연입니다. 같은 여자로서 창피함을 몰라도 너무 모르는 그런 여성분이신 것 같은데요. 제가 다 창피합니다. 과연 이 집안에 어떤 사정이 있었을지 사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결혼한 지 5년 만에 이혼을 했고 현재 혼자 살아가고 있는 남성입니다. 대학 졸업하고 취직하고 연애하고 결혼하고 그리고 이혼하고 참 시간이 어떻게 흘러갔는지도 모를 정도로 정신없이 지냈던 것 같네요. 오랜만에 대학 때 아르바이트를 하던 레코드 가게에서 받았던 LP들을 정리하게 되었습니다. 전 아내가 그리도 끔찍하게 생각했었던 200장의 LP. 총각 때 독립했을 때에도 끌고 다녔었던 LP고 결혼을 하고 난 뒤 신혼집에도 끌고 갔던 LP였는데 전 아내는 그 LP를 끔찍이도 싫어했었습니다. 취향이 구리다고, 그리고 그런 건 좀 성공한 사람들이나 듣고 하는 거지. 저 같은 사람이 들으면 구질구질해 보인다고, 어울리지 않는다고 집만 대고 먼지만 쌓이니 쓸데없는 것 얼른 팔아 치워버리라고 비난을 했었었죠. 저는 결혼 5년 만에 아내와 이혼을 했습니다. 연애 때도 대략 아내의 깐깐한 성격을 눈치채긴 했었고 절대 만만한 결혼 상대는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연인으로서 헤어질 타이밍을 놓쳐서 결혼을 했다고 하면 핑곗거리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저 말이 사실이긴 합니다. 결혼도 아내가 먼저 하자고 했고 결혼식 계획 단계부터 시작해서 마무리까지 모든 걸 아내가 도맡아서 하긴 했었거든요. 아내를 사랑하긴 했지만 사실 결혼까지 해야 할까 하고 망설였던 것이 제 솔직한 심정이긴 했었습니다. 저보다 모든 면에서 뛰어났기에 어떤 땐 그런 아내가 자랑스럽기까지 했었지만 한편으론 그런 아내의 모습이 때로는 저를 한없이 작게 만들곤 했었거든요. 왜 그렇게 아내 앞에만 서면 저란 남자는 작아지는 건지. 아내는 스스럼 없이 말하는 그런 여자였습니다. 절대로 돌려 말하는 법이 없었죠. 비단 그런 아내의 직설적인 말투는 저뿐만이 아니라 제 어머님에게도 마찬가지였었는데 아내 말이 틀리진 않았었기에 뭐라 반기를 들 순 없었지만 그렇게밖에 말하지 못하는 아내에게 서운한 마음이 들긴 했었습니다. 저도 감정이 있는 사람이었으니까요. 여자보다 못난 남자가 자격지심을 가지고 괜한 피해의식을 가지고 살았던 것 아니냐 하신다면 네, 그럴 수도 있습니다.
아내 앞에서는 한없이 작아지는 제 모습을 보면서 비참했었던 적이 하루 이틀이 아니었었고, 그렇게 작아져 가는 저를 아내는 채찍질을 하며 좀 더 나은 남자가 되어보라고 강요를 했었는데, 또 그런 기가 죽어서 다시 아내 앞에서 바보같이 움츠러들고, 제가 아내에게 약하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저희 어머님도 며느리에게 약자가 될 수밖에 없더군요. 못난 아들 두어서 괜히 어머니까지 피해를 입히게 된 것이었죠. 아내는 잘난 만큼 본인 감정에 있어서도 참 솔직한 사람이었습니다. 뒤에서 이야기하는 것을 극도로 싫어한다 했었고, 앞에서 이야기를 하되 절대로 자기는 뒤끝이 없는 사람이라고도 했었죠. 당신은 나 같은 여자 절대로 못 만나. 당신도 알지 않아? 만일 당신이 당신이랑 똑같은 성격의 여자 혹은 당신보다 더 유약한 여자를 만났으면 당신은 망해도 벌써 망했어. 물론 그런 생각할 수도 있지. 그냥 만만한 여자 만났으면 당신한테도 그렇고 어머니한테도 그렇고 좀 살가운 며느리 아내가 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 나라고 그런 거 왜 모르겠어? 그런데 당신은 나라는 여자를 만났으니까 이 정도로 사는 거야. 그건 아니? 나한테 고마움을 느끼긴 느껴? 당신이 만일 인간이라면 절대로 내욕하면 안 되는 거다. 그리고 일반적인 며느리 노릇, 평범한 아내 노릇도 절대로 바라면 안 되는 거고. 만일 그런 거 바라면 당신은 인간도 아니야. 어머니도 마찬가지고. 그건 알지? 아내가 저렇게 이야기하는 데에는 저보다 저희 가계 경제에 끼치는 영향력이 더 컸기 때문입니다. 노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제 어머니, 자식이라고는 저 하나밖에 없는 양반이라 기댈 수 있는 곳은 저 하나뿐이었는데 그 역할을 아내가 톡톡 해주고 있었거든요. 경제적인 지원으로 말이죠. 어머닌 그런 아내에게 진심으로 고맙게 생각했고 그 고마운 마음만큼 면목 없어 하셨습니다. 그리고 제게 너무 미안해 하셨었고요. 하지만 어머니도 사람이었기에 아무리 가진 것 없는 시어머니라 하더라도 아내에게 조금의 존중은 받고 싶으셨던 것 같습니다. 물론 아무것도 가지지 못한 시어머니 주제에 받아 먹을 건 다 받아 먹었으면서 꼴에 시어머니라고 며느리에게 대접은 받고 싶어 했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는 정말 아내에게 가장 기본적이고 상식적인 것을 해주기를 바라셨습니다. 명절 때 처가 방문을 하는 것처럼 저희 집에도 하룻밤 자진 못해도 어머니 찾아뵙기를 바랐었었고, 어머니 생신 때 생신상 따위는 바라지 않으니 차려놓은 밥상에 앉아주기만을 바랐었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할 때에도 아내 눈치를 살피면서 이번엔 올 수 있는 것이냐고 노인네가 아내의 기분을 살피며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때마다 아내는 어머니 앞에서 한숨을 쉬며 거절을 했었고 집에 돌아와서는 제게 소리를 질러가며 화를 냈었죠. 여기저기 다닐 거 다 다니고 도리할 거 다 도리하면 그럼 난 언제 쉬어야 하는데. 아, 우리 집에 가는데 자기 집엔 안 가니까 그게 지금 불만이다 뭐 이거야? 아, 정말 내가 이런 것까지 당신한테 코치를 해줘야 하는 거니? 그냥 내가 말을 안 해도 자기가 알아서 판단해서 눈치를 좀 채줄 순 없는 거야? 우리 아빠한텐 가야 할 이유가 있으니까 가는 거잖아. 만약 그거 아니면 나 바빠서 아빠한테도 안 가. 우리 부모님한테도 이번 명절 패스할 거라고. 당신, 아빠가 준다는 그 집 안 받을 거야? 안 받고 싶어? 그게 앞으로 얼마가 될지 모르는데 조금 눈치 보고 조금 얼굴 들이밀면 아파트가 한 채 떨어지는데 그걸 못해? 그리고 내가 내 입으로 꼭 속물처럼 이야기를 해야 알아듣니? 이번에 어머니한테 못 가. 만일 가고 싶으면 당신 혼자서 가. 나 아빠 만나고 집에 와서 일해야 하거든? 난 돈 벌어야 하잖아. 돈 벌어서 당신도 그렇고 어머니도 그렇고 먹여 살려야 하잖아. 어머니 찾아뵙지 않는 거 서운하면 그럼 어머니한테도 아파트 하나 달라고 해. 그럴 능력이 있으면 그 누가 안 가겠냐? 오지 말라고 해도 찾아가겠다. 어머닌 그럴 형편 안 되잖아. 나한테 도움받아야 하는 그런 입장이잖아. 그럼 좀 조용히 있을 순 없는 거야? 내가 얘기했지. 난 평범한 며느리 아니니까 그런 거 바라지 말라고. 당신이나 어머니나 정말 염치 없다. 어떻게 나한테 그런 것까지 바랄 수가 있니? 잘난 아내 덕 보는 바람에 찍소리도 못하고 사는 아들. 그 아들 덕에 더불어 며느리에게 아무 소리 못하는 어머니. 아무리 돈이 좋고 경제적으로 풍요로워진다 해도 사는 게 사는 게 아니더군요. 제가 아내와 살 때 가장 무서웠던 것이 무엇이었는지 아십니까? 남자로서 너무나 창피한 일이지만 제가 아내보다 일찍 퇴근을 해서 집에 들어갈 때였습니다. 아내는 깐깐한 성격만큼 집안 정리에 있어서도 자신만의 룰이 있었는데 하나라도 자기 눈에 거슬리는 게 있으면 그날 저는 아내의 분이 풀릴 때까지 잔소리를 들어야만 했었거든요. 그렇다고 제가 사회적으로 못난 인간이라고 낙인 찍힐 만큼 그렇게 루저도 아니었었는데 이상하리만치 아내 앞에서만큼은 너무 작아지고 너무 못나 보여지는 겁니다. 이런 게 요즘 말하는 가스라이팅인 건지 이혼을 생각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었습니다.
만일 어머니가 계시질 않고 저 혼자였다면 이혼을 해도 벌써 이혼을 했을 텐데 하나밖에 없는 자식 이혼남 되면 그 노인네의 마음이 얼마나 타 들어갈지 잘 알았기에 그럴 수도 없고 진퇴양난 그 자체였었죠. 사실 저희 어머니도 오랫동안 친부의 압박 속에서 살아오셨던 분이었고 그 친부와 이혼이라는 것을 하기까지 많은 고통을 감내하셨던 분이셨습니다. 본인도 이혼을 하신 경우인데 자식까지 이혼을 하게 되면 어머니가 과연 어찌 생각을 하실지. 분명히 당신에게 배운 것이다. 굳이 따라하지 않아도 되는 엄마의 팔자를 왜 똑같이 가려 하는 것이냐고 속상해 하실 것이 뻔했죠. 그런 양반이었기에 저는 아내와 이혼을 하고 싶었지만 속으로만 감내를 할 뿐 입 밖으로 내비추지도 못했었습니다. 그냥 이렇게 살아야 하는 거구나. 그냥 저 여자 비위 맞춰가며 언젠간 저 여자도 늙으면 지금처럼 강성이었던 것도 좀 수그러들겠지라는 기대감만을 가지면서 말이죠. 하지만 결국 저는 아내와 이혼을 했습니다. 어머니도 그 사건을 목격하시고는 더 이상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하셨고 제 이혼을 찬성해 주셨습니다. 그 사건은 정말 너무 어이가 없는 일이었었는데 지금 생각해도 왜 아내가 그렇게밖에 행동을 못한 건지는 아직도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물론 아내는 이혼을 한 후에도 본인의 행동이 옳았다고 이야기했었던 사람이었고요. 명절을 앞둔 어느 날이었습니다. 처가에 먼저 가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을 했고 이번에도 당연히 바쁜 아내로 인해 저 혼자만 어머님을 찾아뵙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내가 대뜸 그러더군요. 어머니한테 얘기했어. 뭐 원래 나는 음식 같은 거 못하니까 어머니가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되니까 명절 전에 우리 집으로 오라고 말이야. 아침 일찍 오라고 했으니까 당신도 그런 줄 알아? 당신 그날 출근하지? 12시까지만 근무하는 거 아니야? 당신은 일부러 그러는 건지 아니면 회사에서 그렇게 존재감이 없는 건지 꼭 명절 앞두고 출근을 하더라. 암튼 그날 어머니 우리 집으로 오라고 했으니까 당신도 퇴근하고 나면 바로 집으로 와. 무슨 일인가 싶었습니다. 명절 전에 항상 처가에 가던 사람이 갑자기 어머니를 집으로 오시라고 했다는 그 말이 말이죠. 어머니하고도 통화를 했더니 어머니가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다른 며느리들은 시댁에 오는 것보다 더 싫어하는 것이 명절에 시댁 식구들이 자기네 집에 오는 것이라고 하던데 우리 며느리는 역시 다른 며느리들하고 차원이 다르다고, 그래서 지금 이것저것 음식 만들 거리 생각하고 있다며 엄청 신이 나 계셨었습니다.
원래 아내는 저와 별로 의논을 하는 타입이 아니었는데 이런 결과물이라면 저와 의논 안 해도 상관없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를 집으로 오시게끔 한 아내에게 너무 고마웠고 너무 고마운 나머지 눈물이 다 날 것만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날 실제로 저는 눈물을 흘리고 말았습니다. 그것도 찔끔찔끔이 아닌 펑펑 말이죠. 반나절 일을 하고 서둘러 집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집 앞에 여러 대의 차가 있었고 밖에는 처가 식구들이 다 와 있더군요. 무슨 일인가 싶었습니다. 깜짝 놀라서 집에를 들어가 보니 어머니는 엉망진창이 된 집 한가운데에 뻘쭘하게 서 계셨고 집안에 여러 명의 남자들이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아내는 그날 이사를 하고 있던 거였습니다. 이사 계획이 있다는 것은 저도 알고 있긴 했었습니다. 바로 그 장인 어른에게서 받은 그 아파트로 말이죠. 그런데 그 이삿날이 오늘이었다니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더 기가 막혔던 건 처가 식구들은 다들 밖에서 서성이고 있는데 유독 저희 어머니만 그 먼지 나는 곳에 서 계셨다는 거였습니다. 포장 이사라 어머니가 도와줄 것도 당연히 없을 텐데 그런데 갑자기 한 남성분이 저희 어머니를 손으로 가리키며 그러더군요. 다 했어요? 집게 다 꺼내놓은 거냐고요? 어머니는 주방에 있는 집게를 다 꺼내놓으신 후 그 남성들이 또 뭐를 시키지 않을까 하고 기다리고 계셨던 거였죠. 오랜만에 아들 집에 온다고 곱게 그것도 분홍빛 옷을 입으신 어머니였는데 그 고운 옷이 빛바래 보일 정도로 어머니는 그곳에서 중노동을 하고 계셨던 거였습니다. 화가 치밀다 못해 눈물이 났습니다. 아내를 찾았는데 이사갈 아파트에 잠시 가 있다고 처가 식구들이 이야기를 하더군요. 저는 어머니의 손을 이끌고 차를 몰아 그 망할 아파트로 향했습니다. 가는 도중 아내에게 전화를 몇 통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흥분해 있는 아들을 보면서 어머니는 좀 차분해지라고 이러다가 사고 난다고 저를 말리셨고 그럴수록 저는 더 눈물이 나더군요. 그 이사할 망할 아파트에 들어서자 그제서야 아내가 전화를 했습니다. 아내는 전화를 받자마자 저는 지금 이게 뭐하는 짓이냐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이게 지금 뭐하는 거냐고. 왜 오늘 이사를 하는 거냐고. 왜 나한테 말도 안 하고 네 멋대로 이사를 하는 거냐고. 그리고 왜 우리 어머니가 이사하는 그 난리통에 들어가서 마치 자벽부처럼 일을 하고 있어야만 하는 거냐고.
이런 꼴 만들려고 어머니 보고 명절 전에 집에 오라고 한 거였냐고 막 소리를 질렀습니다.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마음대로 이사를 하는 것도 그렇고 아무리 업신여기는 시어머니라고 해도 이사하는데 그 노인네를 부려먹다뇨. 저희 어머니보다 훨씬 더 젊고 힘센 처가 식구들도 밖에서 다 멀뚱멀뚱 하늘만 쳐다보고 인부들을 부리고 있는데 왜 우리 어머니는 그런 대접을 받았어야 했는지 아내는 인간 같지도 않은 짓을 한 거였습니다. 우습게 봐도 너무 우습게 본 거였고 무시해도 너무 무시한 거였고 그냥 시댁 알기를 무슨 잡것들보다 더 아래로 본 거였었죠. 너 지금 이게 뭐 하는 거냐? 이렇게 하려고 우리 어머니 오늘 일찍 오시라고 한 거였어? 야, 정말 너란 인간은 해도 해도 너무하는 그런 인간이다. 이사하는 것도 네 마음이고 다 모든 게 네 마음이지? 명절 앞두고 이사하는 그런 정신 나간 사람이 어딨어? 그리고 우리 어머니는 왜 부려먹고 있는 건데? 네가 사람이야? 그러고도 네가 사람이냐고! 아내는 당당했습니다. 뭘 잘못했는지 자기 원하는 대로 계획했던 대로 했을 뿐인데 왜 난리를 치는 거냐고 오히려 제게 더 큰 소리를 쳤습니다. 미친 여자임이 틀림없었습니다. 야, 너 지금 미쳤어? 이사하는 게 뭐 어때서? 오늘이 나한테 엄청 좋은 날이라고 해서 이사한 건데 그게 뭐? 그리고 내가 왜 너한테 얘기를 해야 하는 건데? 내 집에서 다른 내 집으로 옮겨가는 건데 왜 내가 너한테 말을 해야 하냐고. 명절 앞두고 이사한 게 정신 나간 거라고? 참네. 명절은 내년에도 또 돌아오는 건데 뭐가 그렇게 특별한 날이라고 이렇게 난린 거야? 이사는 뭐 매년마다 가니? 이삿날이 더 중요하지. 그깟 명절이 더 중요해? 얹혀 사는 주제에 정말 말 많네. 그리고 니네 엄마는 알아서 일한 거야. 우리 엄마 아빠는 그냥 가만히 있는데 니네 엄마는 알아서 본인이 팔 걷어붙이고 일한 거라고. 노예근성인지. 원래 없는 것들은 몸으로 때우는 게 습관이 되어 있어서 일을 보면 몸이 가만히 두지를 않는 법이거든. 알아서 한 양반이 바로 니네 엄만데 왜 나한테 지랄을 떠는 거야. 야, 잘난 와이프 둬서 네가 감히 꿈도 꾸지 못할 그런 곳에 살게 되면 그냥 닥치고 있어라. 니네 엄마는 그걸 아니까 아무 말 않고 일손 도운 거 아니야? 지 엄마보다도 생각이 없어요. 지금 여기저기에서 전화 들어올 때 많으니까 너 이따 이사 다 끝나고 그리고 보자. 그리고 표정 관리 잘해. 우리 집 식구들 와 있는 거 못 봤어? 장인, 장모님, 그리고 내 동생도 와 있을 텐데. 그 사람들 옆에 붙어 있어야지. 이렇게 뽀르르 달려와서 나한테 감히 따져? 니깎게? 정말 웃기지도 않네.
저런 여자와는 살 수가 없다라는 결론이었습니다. 세상에 저런 아나무인이 또 있을까요? 그날 어머니를 부른 이유는 뭐였을까요? 아마 처가 식구들이 온다고 해도 그 고귀한 사람들에게는 먼지 씌이게 할 수 없으니까 저희 어머니가 필요했던 거겠죠. 그들 대신 먼지에 둘러싸인 채 수발 들어야 할 사람이 필요했겠죠. 그러니 절대 먼저 하는 법 없었던 전화도 어머니에게 했던 것이었을 테고, 어머니 집에 가는 것도 꺼려했던 여자가 먼저 집으로 오라고 말을 했던 거겠죠. 써먹었어 했으니까 말이죠. 그래서 저 일로 인해 저는 아내와 이혼을 했습니다. 이혼을 하자는 말에도 제 머리채를 있는 대로 다 잡아대면서 난리를 쳤었던 그런 여자였습니다. 쥐도새도 모르게 없애버린다는 무시무시한 말도 서슴지 않았었고, 무슨 저주를 내리겠다는 둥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했었던 그런 여자였죠. 인간으로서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최악의 모습을 유감없이 아내는 제게 보여주었습니다. 이혼을 하고 어머니를 모시고 살고 있는 지금 저는 너무나 행복합니다. 소소한 것에도 행복을 느끼고 대학 때 받았던 그 LP를 들으며 감성에 빠질 정도로 너무나 편안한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이었습니다. 그 정신나간 여자에게 연락이 온 거였죠. 거의 2년 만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전히 그 여자는 잘난 맛에 살고 있었고 아직도 저런 남자를 손에 잡고 흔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더군요. 처음엔 문자를, 그 다음엔 카톡을, 그 다음엔 제게 전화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게 하는 말이 너무 가관이었습니다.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면 그런 말을 할 수가 있는지 그 머릿속을 한번 들여다보고 싶을 정도였습니다. 오랜만이지? 어떻게 잘 지내곤 있어? 어머니도 잘 지내시고? 무슨 일이야? 왜 연락한 건데? 왜? 뭐 아직 정리되지 않은 게 있나? 그런 거 없지 않아? 야, 내가 왜 너한테 연락을 했겠니? 어때? 나 없이 살아보니까 죽겠지? 죽지 못해 살고 있는 거 아니야? 이 정도쯤 되었으면 네가 빌만도 한데. 영 소식이 없으니까 그래서 내가 너 덜 쪽팔리라고 연락한 거야. 반성 좀 많이 했어? 그간 네가 뭘 잘못했었는지? 그리고 나랑 사는 동안 네가 누린 게 얼마나 많았었는지 그 점에 감사한 마음 좀 가졌냐고. 하여튼 남자가 너는 항상 그런 식이었어. 항상 내가 먼저 리드하고 너는 졸졸 따라오고. 암튼 이 정도 지났으면 너도 인간이니 반성은 충분히 했을 테니까 이제 다시 받아주겠다 이 말이야. 어때? 솔깃하지? 내가 너랑 니네 엄마 다시 받아주겠다고. 그러니까 우리 다시 합치자고.
네가 해야 할 말을 지금 내가 대신하고 있는 거니까 예전처럼 너는 그냥 날 따라오기만 하면 되는 거야. 알겠니? 이 화상아? 또라이도 저런 또라이 없습니다. 저런 여자와 5년이란 시간을 부부로 살았었다니. 이혼하고 남남 된 지가 언젠데 아직도 저런 머저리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건지 참 한심했습니다. 아니, 제 얼굴이 다 화끈거릴 정도로 붉어졌습니다. 너무 창피해서 말이죠. 넌 참 대단한 여자인 거 맞다. 너 혹시 어디 아픈 거 아니지? 혹시 뭐가 필요해서 나한테 그런 소리 하는 건 아니지? 야, 그런 잡소린 니네 식구들한테나 해라. 아니면 그런 잡소리가 통하는 나 말고 만만한 다른 남자를 구해보던지. 도대체 무슨 자신감이냐? 참 미쳐도 단단히 미친 거지. 나는 너무 잘 살고 있고 너랑 이혼하고 나서 더 잘 되고 있고 그리고 이제야 사람 사는 것처럼 산다. 후회는 무슨? 감사함은 무슨? 너란 여자 목소리 듣는 것만으로도 끔찍한데 뭐? 다시 합쳐? 다시 받아줘? 야, 미친 소리 하지 말고 꺼져. 그리고 예전에나 내가 너한테 빌빌거렸지. 길거리에 돌아다니는 그런 여자들하고 똑같은 여자가 된 마당에 왜 너한테 이런 소리를 들어야 하는지 모르겠다. 전화하지 마라. 소름 끼치니까. 이 마녀 같은 여자야. 그리고 나 지금 만나는 여자도 있거든. 우리 어머니한테도 잘하고 나한테도 잘하고 서로한테 잘하기만 하는 그런 여자야. 이 여자하고 잘해볼 생각이니까 혹시라도 나한테 미련이 있다면 그거 깨끗하게 비워주라. 네가 내 이름을 기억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지금 속이 좋질 않거든. 미쳐도 단단히 미쳤구나. 처음이었습니다. 그 여자에게 저런 소리를 한 것이 말이죠. 무슨 생각으로 제게 다시 전화를 한 건지, 그리고 무슨 생각으로 제가 후회할 것이라고 생각한 건지. 참 자기 위주로만 생각하는 것에 한해서는 정말 대단한 여자인 것 같습니다. 이혼하기 전 친구들과 그런 이야기를 정말 자주 하곤 했었습니다. 아내에게 져주는 것이 인생 편한 것이고 그게 옳은 일이라고 말이죠. 그리고 모든 남자들 다 그렇게 산다고 말입니다. 시어머니들 며느리 눈치 보는 세상인 거 당연한 것이고 남편들이 아내 눈치 보는 것 또한 어쩔 수 없는 세상의 진리라고 말이죠. 그런데 그런 사이는 좀 상식적인 부부 사이에서만 허용되는 것이 아닐까요? 물론 제가 강하게 나가지 않았고 제가 먼저 꼬리를 내린 것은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짓밟아 대기만 한 그 여자도 잘한 것은 없는 거 아닐까요?
한쪽에서만 눈치를 보는 것이 아니라 좀 서로 볼 순 없었는지. 잘난 거 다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도움 주는 거 너무 고맙고 면목 없어 하고 있으니까 좀 적당히 갑질을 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물론 모든 사단의 근원은 제게 있지만 말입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상 배신의 장미였습니다.